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에듀킹덤 컬리지 다네모라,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제이엠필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새로운 수치에 따르면 가자 분쟁 지역에 사용되는 무기에 뉴질랜드 자금 약 육천만 달러가 투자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윤리적 투자 자선단체가 펀드 매니저들에게 투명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인드풀 머니는 일부 kiwisaver 제공업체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격 이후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한 이래로 글로벌 무기 제조업체에 투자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최고 경영자 베리 코츠는 대부분 사람들이 무기에 투자하고 싶어하지 않지만 돈이 거기에 쓰인다는 걸 깨닫지 못했으며 업체들은 단기 이익을 추구하고 있으며 투자를 철저히 조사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베리 코츠는 kiwisaver 제공업체들이 그들의 돈이 무기에 투자되고 있는지 사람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정 소유자들이 가자에서 사용되는 무기에 투자하는 기금에서 빠져나오는 것에 대해 소셜미디어에서 목소리를 냈으며 사람들이 투자를 옮기고 있고 어떤 경우에는 투자 제공업체들이 대중의 우려 수준을 살펴보고 그러한 회사들에서 자금을 인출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마인드풀 머니는 계정 보유자들이 자신의 자금이 어디에 투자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웹사이트에 kiwisaver 자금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택부 장관 크리스 비숍의 야심은 가계소득 대비 주택가격의 비율을 현저하게 낮추는 것입니다. 그의 전략이 성공한다면 주택시장을 변화시켜 투자로서의 주택 전망을 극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장관의 전략에는 연간 가계소득의 세 배에서 다섯 배에 해당하는 주택 가격에 대한 장기 목표가 포함됩니다. 주택부 장관은 원하는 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주택 가격이 완화되어 십에서 이십 년 안에 주택 구입 능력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진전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배수는 전국적으로 육 점 육입니다. 오클랜드 팔 점 일, 웰링턴 육 점 일, 크라이스트처치 오 점 팔, 해밀턴 육 점 육, 더니든 오 점 칠, 퀸스타운 레이크는 거의 십오입니다. 따라서 장관은 주택의 상대 가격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사이로 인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그가 주택의 명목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의미는 아니며 이는 광범위한 재정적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장관은 장기적으로 명목소득이 주택가격보다 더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에 대한 자본이득은 미미할 것이며 주택 소유는 투자 전망이 좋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로 영어를 배워보세요. 다이나스피크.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이이오 일이삼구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혈액암 환자들은 이번 달 웰링턴 병원에서 획기적인 임상실험의 두 번째 단계를 시작할 예정이며 이 일회성 치료는 다양한 암과 기타 자가면역 질환을 표적으로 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씨에이알티 세포치료법은 호지킨 림프종 환자에게 사용되며 환자의 면역세포를 재프로그램하여 암세포를 인식하고 사멸시킵니다. 말라간 연구소 임상 책임자인 로버트 와인코브 박사는 두 번째 단계를 시작하는 것이 뉴질랜드에서 특정 혈액암에 대한 치료법의 표준이 되는 데 있어 중요한 단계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최종 규제 및 윤리 승인을 받았고 첫 번째 사이트가 가동될 준비가 되었으며 뉴질랜드 전역의 임상의들에게 기준과 환자 추천 방법에 대해 알렸습니다. 이 새로운 시험을 통해 뉴질랜드에서 개발한 새로운 씨에이알티 세포요법의 효과와 안정성이 확인되고 뉴질랜드와 해외에서 일상적인 사용을 위한 등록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완공된 신규 주택의 수는 지난해 말 정점을 찍은 후 감소한 이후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 시의회는 오월에 천육백팔십삼 건의 규정 준수 인증서를 발행했으며 지난해 오월과 비교하면 십이 퍼센트 늘었지만 지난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삼 개월간 월 천구백 건 이상을 기록했던 정점에 비하면 감소한 수치입니다. 최신 수치는 지난 십팔 개월 동안 오클랜드의 주택 건설의 현황을 보여줍니다. 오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만 구천오백육십 채의 주택이 완공되어 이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 십이 개월에 비해 삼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며 십이 개월 기간 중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그러나 오클랜드에서 발급된 신규 건축 허가 건수는 이 년 동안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프로젝트가 완료되고 신규 주택 공사 착공이 줄어들고 있으며 오클랜드의 주택건설 산업이 작년에 정점을 찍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주거용 건물 공사량은 갑작스런 붕괴를 겪기보다는 서서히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자료에 따르면 주택 모기지 판매가 평소보다 훨씬 더 높은 할인율로 매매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기지 판매 건수는 여전히 낮은 수준이지만 주택담보대출 스트레스가 커지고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유월 센트릭스 데이터에 따르면 이만 이천 건의 주택대출이 연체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레이드미는 현재 모기지 판매를 위해 약 오십 개의 부동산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코어로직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모기지 세일이 코어로직의 주택가치 계산과 비교하여 약 십육 퍼센트의 중간 할인율을 보였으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 비율이 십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에서 십삼 퍼센트 할인되는 것과 비교됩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알엔제드, 뉴질랜드 헤럴드, 스톱, 인터레스트 닷 씨오 닷 엔제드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이십구 원 칠십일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삼십팔 원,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이십일 원 사십이 전입니다.